안녕하세요. 얼바인 realtor 제시입니다. 오늘은 이 서부 끝에 살고 있는 제가 동부 끝인 뉴욕으로 여행 갔다 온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번 여행은 중학생이 된 제 딸이 자유의 여신상을 꼭 보고 싶다고 작년부터 얘기를 해서 제가 이번 여행을 계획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현지에 사는 뉴요커 친구들한테 추천도 받고 유튜브 영상도 찾아보고 네이버 블로거도 샅샅이 조사를 해가지고 제가 뉴욕에 정말 좋은 명소와 맛집들은 다 돌아다니고 왔습니다. 자, 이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 크림치즈입니다. 이 21 골라 먹는 재미가 아이스크림 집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크림치즈도 골라 먹을 수 있는데 이 집이 바로 1976년에 생긴 에싸 베이글이라는 베이글집이에요. 뉴욕에서 굉장히 유명한 베이글집이기 때문에 이 맨하탄 내에만 해도 여러 개의 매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뉴욕에 도착한 게 아침 6시쯤이었는데 그래서 공항에 나와가지고 바로 처음으로 간 것이 이 에싸 베이글집이었고요. 특히 이 집의 유명한 메뉴가 이 크림치즈와 연어로 만든 이 베이글이었는데 연어가 제가 먹은 훈제 연어 중에 정말 이렇게 맛이 있었던 게 있었나? 그러니까 신선한 연어가 아니고 이건 훈제 연어인데 정말 맛이 좋았었어요. 그리고 딸은 이 딸기 크림치즈 베이글을 골랐는데 듬뿍 들은 딸기 크림치즈가 딸기 맛을 생생하게 느껴줘서 뉴욕의 첫 식사였는데 굉장히 만족스럽게 끝을 냈었습니다. 제가 뉴욕에서 이렇게 짐을 잔뜩 실은 사람이 있길래 이건 뉴욕의 또 다른 홈리스인가 하고서는 살펴봤거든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아마존 박스 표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길거리에 이렇게 아마존 박스를 밀고 다니는 사람이 꽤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가서 물어보니까 이 아마존 딜리버리를 하시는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뉴욕에서는 주차를 하면 주차비도 비싸고 주차할 공간을 찾기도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카트에 물건을 갖고 다니면서 직접 아마존 배달을 한다고 합니다. 뉴욕의 정말 또 다른 모습이었어요. 이번 뉴욕 여행에서 이제 아무래도 아이와 함께 가는 여행이다 보니까 평소 어른들이 많이 찾는 곳이 아닌 새로운 곳도 많이 갔는데 그 중에 정말 추천하고 싶은 장소가 여기입니다. Museum of Ice Cream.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박물관인데요. 일단 미리 시간 예약을 하고 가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냥 바로 가시면은 보지 못하고 다음에 다시 돌아와야 될 수도 있으니까 꼭 예약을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스크림 박물관이 생각보다 정말 규모가 크고 다양했는데요. 일단 들어가자마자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주면서 시작합니다.
이 아이스크림 맛이 라즈베리랑 또 다른 하나는 무슨 pomegranate인가 아마 석류 맛이었나 했는데 하여튼 두 가지 다른 맛을 골라서 선택할 수 있고요. 이 박물관 곳곳에 매 주제로 된 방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샤베트 같은 아이스크림 아니면은 그냥 우유 종류로 된 아이스크림, 굉장히 다양한 아이스크림이 있어서 방을 돌아다닐 때마다 다양한 아이스크림을 즐길 수 있고요. 곳곳에 이렇게 구경할 만한 재미있는 이런 코너들이 있습니다. 짜잔! 그리고 또 지하철을 타는 것 같은 핑크색으로 된 재미있는 이 아이스크림 뮤지엄의 지하철도 있고요. 여기를 지나면은 또 다양한 주제로 방마다 아이들이 흥미롭게 찾아볼 수 있는 공간들이 계속 연이어져 있었습니다. 여기는 마치 무슨 바나나 우유와 딸기 우유를 파는 <laughs> 그런 공간 같았어요. 또 돌아다니다 보면 곳곳에 여러 가지 사진 찍을 포인트가 될 만한 곳도 많아서 여러분이 여행 다니면서 아무래도 사진 찍기에도 좋은 공간일 것 같습니다. 또 이 안에 이렇게 미끄럼틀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박물관이 한 3개 층 정도로 돼 있었는데 그 위에 층에서 밑에 층으로는 이렇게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갑니다. 제가 내려가면서 촬영을 했는데 은근히 생각보다 빨리 내려와서 <laughs> 제가 카메라를 놓쳐서 내려오는 장면이 녹화가 안 됐네요. 그래서 내려와서 또 다른 방에 가면 짜잔! 여기 솜사탕, 달콤한 아이스크림 같은 이런 솜사탕을 나눠주고요. 우리 옛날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이런 아케이드 게임 같은 게 몇 개 있습니다. 특히 이 추억의 두더지 잡기 게임, 이름이 맞나요? <laughs> 하여튼 이 두더지 잡기 게임 같은 이 아이스크림 잡기 게임이 있고요. 게임 하다가 솜사탕 다시 한번 먹고 또 옆에 방으로 점프! 그래서 이 한 3층 정도 돼 있는 이 아이스크림 뮤지엄은 아이들 초등학생뿐만 아니라 중학생이랑 같이 가도 아니면 어른인 제가 가도 방마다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으니까요. 한번 꼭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유의 여신상을 본 다음에 이제 찾아갈 맛집 하나는 제가 여기를 추천하고 싶은데요. 와, 이 집은 제가 이 뉴욕 여행한 동안에 가장 인상 깊었던 집입니다. 그래서 뉴욕에 가신다면 이 집은 꼭 가보시길 바라고요. 바로 이렇게 식당이 이 허드슨강 옆에 있고 이 허드슨강 너머로 저쪽 반대편에 있는 뉴욕의 다른 도시 모습이 착 보이기 때문에 아, 정말 내가 뉴욕에 놀러 왔구나 하는 느낌을 물씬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집이었습니다. 특히 이 집에서 팔았던 홍합찜도 너무 맛있었을 거고요. 이 홍합찜에 약간 크림 소스로 된 리조트 크림 소스로 된 것 같은 소스로 해서 만들었는데 굉장히 이 맛이 담백하고 저랑 딸이랑 정말 최고의 음식점으로 꼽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이 음식점 옆에는 또 이렇게 커다란 시내 쇼핑몰도 있어서요. 밥을 먹고 나서 갖가지 상점을 둘러보기도 좋고 이 식당의 길 건너편에는 바로 우리가 뉴욕에 가면 또 잊지 않고 가야 할 911 Memorial Museum이 있습니다. 오늘 처음 간 집은 바로 이 집 우바니입니다. 미국의 50개 주 중에서 조지아주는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러면 조지아라는 나라는 들어보셨나요? 유럽과 아시아의 중간에 위치한 나라로 저는 이 식당 직원이 여기가 조지아 음식을 파는 데라고 해서 이 나라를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치즈, 계란, 버터가 들어간 음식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집의 인기 메뉴인 발음이 좀 어려운데 아드자룰리 카차프리라는 음식이 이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서 일단 사진을 보자마자 와, 여기는 정말 꼭 가야 해 하고서 결정한 곳입니다. 근데 실제로 이 음식은 이 인도의 난 같은 빵을 바로 구웠는데 거기 안에 각종 치즈가 들어가 있고 또 즉석에서 이 계란 노른자와 버터를 쓱쓱쓱 비벼서 소스를 만들어주는데 정말 딸도 너무 좋아했고 저도 쉼없이 끊임없이 뜯어서 입에 넣었던 그런 맛있는 빵이었습니다. 또 이와 함께 호두 소스를 곁들인 콜리플라워 구이도 정말 고소했거든요. 그래서 저의 추천 별표는 4개입니다. 이 집을 나와서 바로 3분 정도 걸어가면 나오는 식당이 나미노리입니다. 제가 이 식당을 꼭 가고 싶은데 일정이 이미 꽉 차서 갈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소개한 우바니에서 먹고 나와가지고 2차로 <laughs> 이 집에 점심을 먹으러 들렀습니다. 네, 저 정말 먹는 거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이 집은 바에 앉으면 셰프가 요리하는 걸 직접 볼 수 있는데요. 원래 시그니처 메뉴라고 5개 종류의 핸드롤 세트도 유명한데 저는 먹고 싶은 종류가 따로 있어서 원하는 메뉴를 각각 골랐습니다. 이곳은 인스타 핫플로도 유명하고 뉴요커들에게도 입소문 난 곳으로 그냥 가면 기다려야 하니 예약은 필수입니다. 일단 오마카세처럼 요리를 내 눈앞에서 바로 바로 만들어주니 그 맛이 더 좋았겠지만 2차로 온 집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제가 주문했던 모든 핸드롤들이 입에 넣자마자 사르르 녹는 느낌이었습니다. 3차로는 디저트 가게를 갔습니다. 점심을 2번 먹었으니 디저트 먹으려면 좀 걸으면서 소화를 시켜야겠죠. 그래서 이 디저트 가게는 앞에 소개한 식당 나미노리에서 한 10분 정도 천천히 걸어오면서 뉴욕 풍경을 구경하면 찾을 수 있는 곳이에요.
일본 디저트 카페인 하브스 소호는 일본에서도 1976년에 시작된 역사가 오래된 곳입니다. 유명한 만큼 보이는 케이크마다 다 먹고 싶게 생기지 않았나요? 그중 시그니처 메뉴는 딸기, 바나나, 키위가 층층이 쌓인 생과일 크레페 케이크예요. 과일도 신선하고 크림도 부드러워서 커피와 먹기에 딱 좋았습니다. 배가 너무 불러서 다른 케이크를 더 못 먹고 온 게 정말 후회되는 이 집은 별표 5개 만점입니다.
There was nothing that was going to stop us.
보통 큰 도시들은 꼭 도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잖아요. 뉴욕도 고층 빌딩에 위치한 5대 유명한 전망대들이 있습니다. 그중 요즘 가장 핫하기도 하고 전망대 안에서도 볼거리가 많은 서밋 전망대로 저는 갔는데요.
This building removed barriers, redefined what is possible.
전망대에 올라가기 전에 전망대 만들 때 당시 영상이었던 것을 편집한 이 내용도 되게 흥미로웠고요. 또 제가 이번 뉴욕 여행에서 자유의 여신상, 유엔본부, 메트로폴리탄 박물관 등 유명 관광지 위주로 다녀보니까 이 뉴욕에 정말 테러 걱정 때문인지 이 입장할 때마다 대부분의 곳이 공항 보안 검색대처럼 굉장히 이 안전을 신경 쓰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밋 전망대도 입장하기 전에 이 공항 검색대 같은 곳을 지나서 얼굴 등록도 해야 이 전망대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91층에 도착했습니다. 바닥과 천장, 사방이 유리와 거울로 돼 있어서 어디서 사진을 찍어도 재밌는 사진이 나오는 것인데요. 바닥이 거울로 돼 있어서 바닥을 보면 밑으로 꺼질 것 같은 느낌도 들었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 생각나시나요? 바로 이곳에 올 때는 꼭 바지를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치마를 입는다면 안에 꼭 속바지를 입는 것이 좋겠죠? 자, 그리고 인기 전망대답게 뉴욕 스카이라인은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사람이 많기는 해도 이렇게 자리를 잘 찾아보면 내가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 곳을 찾을 수 있고요. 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허드슨강, 이스트강, 정말 이 뉴욕을 한눈에 쫙 볼 수 있어가지고 전망대로서는 이만한 데가 없을 것 같았어요. 근데 이곳은 제가 91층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주위가 유리와 거울로 돼 있어서 낮에 이 빛 방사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1층에서 올라올 때 선글라스가 없는 사람은 선글라스를 이곳에서 무료로 대여도 해줬었어요. 그리고 또 이 전망대는 91층에서 92층, 93층 이렇게 총 3층으로 되어 있었는데 한 층 한 층 위로 올라가면 다시 그 밑에 층으로 되돌아갈 수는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한 층을 다 잘 보시고 더 볼 게 없을 때 그 위로 올라가고 다시 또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야지, 위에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또 봐야지 하시면은 내려갈 수 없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포토존으로 유명한 풍선방은 노는 재미, 진짜 사진 찍는 재미까지 있는 공간이었는데요. 저는 한 10분 정도 있다 나왔는데 그 짧은 사이에도 풍선 터지는 소리를 정말 한 20번 넘게 들은 것 같아요. 의외로 저 풍선들이 쉽게 터지는 것 같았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최신 기술을 사용한 고속 엘리베이터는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나 이 바뀌는 조명으로 정말 타는 재미가 두 배였고요. 실제로 한 15초 정도 만에 이 91층을 휙 내려온 것 같아요. 이 전망대 제가 추천 별표를 한다면 5개 만점입니다.
Yo, high five.
뉴욕 여행 오기 전에 친구가 꼭 추천한 일정이 있었는데 바로 더 라이드 버스입니다. 유명한 관광 도시에 가면 늘 있는 것이 이 시내 관광버스잖아요. 근데 이 2층 버스는 이 뉴욕의 주요 관광 명소에서 타고 내리는 게 여러 번 가능했기 때문에 제가 뉴욕에서 주요 이동 교통수단으로 사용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버스 회사 앱을 다운받아 보니까 제가 타미스 웹사이트에서 예약을 했었는데 그 예약한 날짜가 다른 날짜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거를 다시 바꾸려고 해도 조금 쉽지 않아서 아예 취소하고서 선택한 것이 이 더 라이드 버스였는데 못 탔으면 후회할 정도로 정말 강추하고 싶은 액티비티입니다. 여기는 브라이언트 공원 앞이네요. 뉴욕 여행하면서 정말 많이 걸어 다녀가지고 다리가 아팠는데 이 하루가 끝나갈 때쯤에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뉴욕 명소를 볼 수 있는 점도 좋았고 특히 이 곳곳에 배우들이 나타나서 마치 우연히 우리를 만난 듯 연기하며 보여주는 공연도 재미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랩을 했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의 어떤 특징에 맞춰서 얘기하는 것이 즉흥 랩 같기도 했어요. 또 이 버스를 탄다면 오후 늦게 탈 것을 저는 추천하는데 그건 이렇게 뉴욕 빌딩 사이로 보이는 해질녘 노을이 정말 너무 멋졌었어요. 저는 우연히 이 시간대로 예약을 했는데 이 빌딩을 지날 때마다 이렇게 노을이 보이니까 정말 너무 예쁘죠? 특히 버스 안에는 이 두 명의 사회자가 있었는데 틈틈이 재치 있는 얘기도 해주고 또 사회도 보고 뮤지컬 배우인지 노래도 정말 멋지게 부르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앉아 있었습니다. 추천 별표 5개입니다.
David, the champion of the ride. David, all the way from North Crawford High School. Go Trojans, go Bucket Hats.
이번 여행을 계획하면서 우연히 알게 됐는데 이 구글에 되게 좋은 여행 계획표를 세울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글에 오시면 여기 map이라는 이 map으로 들어오셔서 saved로 가시면 여기에 또 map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Create Map에서 나만의 여행 계획을 순서대로 위치를 잘 알 수 있게 짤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이제 저는 지금 이제 뉴욕에 있는 공항에 제일 먼저 도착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주소를 치고 이 뉴욕 공항이 나왔죠? 그럼 Add to Map. 그럼 여기 딱 첫 번째 들어온 게 보입니다. 그래서 공항에서 이제 그 다음 갈 곳은 저는 버진 호텔을 예약했어요. 그럼 또 여기 이렇게 호텔이 나오고 Add to Map. 자, 그럼 두 번째가 됐죠. 그래서 이제 호텔에 갔다가 제가 찾아보니까 여기 또 되게 유명한 베이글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호텔 근처에 있는 이 베이글집을 제가 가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또 찾아가지고 여기 Add a Map 하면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잖아요. 그리고 베이글 먹고 나서는 근처에 브라이언트 파크가 있어서 여기 브라이언트 파크 옆에 이 뉴욕 공공도서관이 있더라고요. 이제 공공도서관에 들렀다가 공원도 좀 둘러보면서 산책도 하고 그럴 계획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가 또 생각했던 건 이제 뉴욕에 박물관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 제가 예약을 했고, 여기도 이렇게 찾아서 또 add to map 해서 여기 이제 한국인 그 도슨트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한국 여행사 중에 한 곳을 골라가지고 이제 한국 분한테 이 박물관이 너무 넓으니까 저랑 이제 딸아이랑 혼자 다니면은 제대로 못 볼 것 같아서 설명을 들을 수 있는 이 한국어 투어도 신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공항에서 호텔 그리고 간단히 뭘 먹고 공원 들렀다가 박물관 오는 이런 일정을 이렇게 주소를 여기다가 치면은 다 하나하나 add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add한 다음에 여기 또 보시면은 저는 순서대로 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딱 순서대로 해서 1, 2, 3, 4, 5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뉴욕 지도를 보면 지금 여기 1, 2, 3, 4, 5가 이렇게 있는데 파란색이 조금 잘 안 보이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노란색으로 하면 조금 더 잘 보일까요? 아니면 약간 주황색 하니까 더 잘 보이네요. 그래서 1번 공항에서 이제 여기 호텔, 그리고 베이글집, 그리고는 브라이언트 공원, 메트로폴리탄 박물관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내가 내 여행 계획을 어디로 가야 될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날 여기 이름을 바꿔볼까요? 여기 이름을 Day 1, 첫날에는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리고선 또 다르게 add layer 하면은 하나 더 밑에 더 생겨요. 그러면은 이거는 day 2 해서 또 이제 뭐 둘째 날에는 베셀, 우리 허드슨 야드에 있는 베셀에 갈 거면 또 이렇게 찾아서 add to map 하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day 2 또 하나 더 추가하면은 day 3, 이렇게 날짜 순서대로 1, 2, 3 이렇게 날짜 순서대로 나의 여행 계획을 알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고 싶은 장소도 여러 개 놓고 먹고 싶은 식당, 또 아이들이 가고 싶어 했던 데 이런 데를 다 넣어놨어요. 그래도 이렇게 여행 계획을 다 짜놨어도 날짜 간에 또 계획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내다가 뭐 예를 들어 이제 여기 아이스크림 뮤지엄을 애들이랑 가보기로 했는데 이거를 하루 전날에 가봐야겠다 하면 이렇게 옮길 수 있어요. 왔다 갔다 순서로 옮길 수 있어서 내가 어디로 가기로 한 그 장소만 딱 저장을 해놓으면은 그 순서는 쉽게 여기 순서 있는 대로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이쪽으로 바로 옮겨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여행 가는 걸 짜면서 이렇게 인터넷 검색하다가 우연히 이 구글 맵에 여행 계획을 세우는 지도를 봤는데 한 번에 이렇게 보기 좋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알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다음에 여행 갈 계획이 있으면 한번 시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뉴욕에서 처음 탄 지하철인데요. 와, 이 경사 보이시나요? 이 경사에 내려가는 속도도 너무 빨라서 무서웠습니다. 제가 뉴욕 여행 계획 세우면서 이 맨하탄의 업타운, 미드타운, 다운타운 등 한 번에 이제 한 곳에 가면 그 근처를 대부분 걸어 다니거나 아니면 짧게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해서 다닐 수 있게 노선을 짰었었는데요. 근데 15년 전에 뉴욕에 와서 탔던 지하철의 기억과 또 다르더라고요. 그때는 굉장히 지저분하고 위험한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제가 다닌 지역이 그랬는지 의외로 넓고 깨끗한 곳도 많았고요. 또 오래된 지하철이 있었던 동네도 의외로 위험한 느낌은 많이 들진 않았습니다.
아마 제가 또 평일 출퇴근 시간에 피해 다녀 그런지 사람도 아주 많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냄새가 나기는 하더라고요. 요즘은 각종 여행 사이트에서 박물관 도슨트 투어 상품을 많이 판매하잖아요. 아무래도 혼자 보면 넓은 박물관에 다 돌아다니기도 힘들고 이렇게 미술 전문가가 설명해주는 스토리를 들으면 이 작품을 구경할 때 더 재미있어서 기억에 남기도 했고 그래서 이 도슨트 투어를 예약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은 유명한 만큼 볼거리가 풍성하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이 이집트 전시관이었어요. 정말 이 이집트 무덤을 그대로 옮겨온 것도 그렇고 또 미이라, 각종 장식품 등 이게 정말 진품일까 싶을 정도로 이 보관 상태나 색상도 훌륭하더라고요. 저는 뉴욕에서 숙소를 두 곳으로 바꿔서 지냈었는데 처음에 묵은 곳이 이 버진 호텔입니다. 이 버진 항공사 아시나요? 그 버진 항공사 사장이 지은 버진 호텔인데 이 사장 자체가 실제로 굉장한 모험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항공사도 소유하고 이 호텔도 소유하고 있는 걸까요? 일단 제 호텔 선택의 기준은 늘 청결이 우선이기에 뉴욕 호텔들 중에서 2023년, 그러니까 작년에 지어진 호텔들로만 검색을 했었고 그 중에서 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방에서 딱 보이는 위치에 있는 이 방사진을 보고서 제가 바로 여기를 예약했습니다. 근데 막상 가보니까 또 위치가 맨하탄 중심이라서 좋았는데 코리아타운이 바로 옆에 거리에 있어서 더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또 뉴욕 맛집 중에서도 정말 안 갈 수 없었던, 워낙 언론 매체에서 많이 소개되기도 했고 또 딸이나 제가 모두 맑은 탕류를 좋아해서 찾아간 곳이 있는데요. 바로 옥동식입니다. 실내는 10명 남짓 한 사람이 식사할 만큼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였고 가게 앞에 도로폭도 좁은 곳이라서 여긴 정말 예약을 안 하고 가면 한참을 기다려야 할 것 같고 기다릴 만한 장소도 애매한 것 같았어요. 곰탕은 당연히 극찬을 받은 음식인 만큼 고기도 부드럽고 맛있었는데 근데 일단은 이 식사하는 자리와 직원들이 요리를 하는 공간인 이 바가 너무 가까웠습니다. 이 음식 맛을 떠나서 제가 뉴욕에 산다면 이 집은 불편해서 못 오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추천 별표는 3개 반입니다. 코리아타운에는 정말 다양한 한식당들이 있었는데 편의점 사이즈만한 조그만한 H마트도 있더라고요. 얼바인에도 H마트가 3개가 있기에 이 뉴욕에서 만나니까 이 편의점 사이즈로 작기는 했지만 그래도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유엔 본부 앞입니다. 마침 제가 이 유엔 본부에 투어 예약을 했었는데 그 투어 예약을 한 날이 이 유엔 본부 앞에서 각 나라의 직원들이 나와서 자기네 나라 음식들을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날이더라고요. 1년에 한 번 하는 날이라고 했는데 마침 제가 뉴욕에 갔을 때도 나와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각 나라의 음식들도 이 유엔 본부 앞에서 구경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다 돌아봤는데 한국 부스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투어를 할 때 거기 이 유엔 본부 직원분한테 여기 이렇게 여러 나라가 있는데 왜 한국은 없을까라고 했던데 한국 직원분들이 유엔 본부에도 있긴 하지만 어떻게 한국 직원분들은 이걸 하지 않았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한국 직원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잠시 들었었어요. 근데 유엔 본부에 일하시는 이 직원분이 이 유엔 본부의 주요한 곳을 이렇게 다 돌아다니면서 한국어로 설명을 해줬는데 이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갔을 때도 그렇고 유엔 본부에 왔을 때도 그렇고 투어를 하니까 여러 가지 중요한 설명도 해주고 재밌는 얘기도 해줘서 더 뜻깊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뉴욕에 가신다면 이 유엔 본부 투어도 한국어로 이렇게 투어하는 거를 날짜와 시간을 선택해서 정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뉴욕 여행은 아이와 함께 즐기는 여행으로 제가 정했기 때문에 이제 딸한테 너가 꼭 가고 싶은 장소를 한번 찾아봐라 해가지고 찾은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거의 슬라임 천국이죠. 슬라임 천국. <laughs> 이곳에 가면 내가 좋아하는 질감의 슬라임 재료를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거기에 또 내가 좋아하는 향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슬라임을 만져보면서 정한 다음에 또 여기 이렇게 향이 나는 게 보면 많이 있어요. 여기 Fresh Baked Bread 아니면 Cilantro 이런 식으로 향을 맡아보고 향을 정하면 이 내가 정한 이 슬라임 재료에다가 그 향을 착착착 뿌려줍니다. 정말 미국은 어디를 가나 이렇게 personalize 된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정말 개인의 취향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나라 같은 게 이제 부모님이 미국에 오셔도 햄버거를 시킬 때 토마토를 넣을 건지 양파를 넣을 건지, 양파를 넣으면 구운 양파를 넣을지 생양파를 넣을지 다진 양파를 넣을지. 그래서 미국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개인의 취향을 굉장히 존중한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취향에 맞게 맞춤화된 물건을 제작하는 이런 공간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가족은 이 슬라임 샤워를 하는 이런 프로그램도 참여하던데요. 저는 돈을 저한테 준다고 해도 <laughs> 참석하고 싶지 않았는데 여기는 그린 티 전문 샵이었어요. 이 집도 사실 호텔 바로 앞에 1분 거리에 있던 집인데 나나스 그린티라고 제가 찾아보니까 이 일본에서 시작했지만 전 세계에 이렇게 지점을 몇 개 두고 있는 나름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이날이 평일 저녁이었는데도 이렇게 가게가 가득 찰 만큼 굉장히 장사가 잘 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녹차를 주제로 해서 여러 가지 마실 것도 있고 음료수도 있던 곳인데 여기도 정말 디저트로 가기에 아주 좋은 장소였어요. 별표 4개 드리겠습니다. 저는 뉴욕에 맨하탄 하면 존 F 케네디 공항이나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라가디아 공항, 뉴악 공항, 터터보로 공항, 존 F 케네디 공항에서 토탈 이 맨하탄 주변으로 4개의 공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laughs> 제가 원래 성격적으로 다양한 걸 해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여러 공항을 구경해보고 싶어서 뉴욕에 도착할 때는 라가디아 공항으로 오는 걸로 비행기편을 예약하고 또 이제 뉴욕에서 제가 워싱턴으로 갔는데 이 워싱턴으로 갈 때는 뉴욕 공항을 이용하는 비행기편을 예약했습니다. 공항에 가보니까 와, 요즘 공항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한국의 인천공항만 좋은 줄 알았더니 이 미국의 이 국내선 공항도 굉장히 시설이 깨끗하고 좋았고 또 이 분수쇼는 정말 최첨단 기술인가요? 이 음악에 맞춰서 그 이미지가 이 물에 반사되어서 나타나는데 공항에서 이 분수쇼 보면서 기다리니까 정말 하나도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 공항 안에 크레페 파는 곳도 있었고 치킨 파는 곳도 있었는데 둘 다 너무 맛이 있었어요. 그래서 비행기 시간에 너무 촉박하게 갈 거 없이 이 공항에 가신다면 한번 조금 일찍 가셔서 이렇게 분수쇼도 구경하시고 또 몇 가지 간단한 스낵을 드셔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뉴욕 여행기가 끝났고요. 이 뉴욕에서 저는 이제 워싱턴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워싱턴에 간 영상도 제가 가능한 빨리 정리를 해가지고 올릴 테니까요. 같이 잘 봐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